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산TV 다산심부름꾼 진규동입니다. 오늘은 다산학당 특강 시간으로 강진에서 평생을 다산을 연구하고 다산학당을 열어 지금까지도 다산에 관련된 강의를 하고 계신 청광 양광식 선생의 수요 특강을 직접 녹화한 것을 여러분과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에 앞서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앞서 2회에 걸쳐 청광 선생께서 다산이 유배와서 첫 번째로 머물던 사의재에 얽힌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오늘은 다산학당 특강은 다산이 사의재에서 몸과 마음을 다잡으면서 유배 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다짐하면서 쓴 글을 선생을 통해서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의재 기 해가지고 이 본인이 해놓은 그 말 그대로예요. 생각, 용모, 말씨, 행동 등 네 가지를 가르치는 집에 대한 기록. 그게 사의재 기. 그러니까 우리말 푼 말이요. 생각, 용모, 말씨, 행동 등 네 가지를 가르치는 집은 내가 강진에서 유배살이 때 살던 집의 이름이다. 경살하던 집 이름이요. 이제 첫째, 남들을 위할 일을 생각하되 응당 명리를 추구하지 않을 것을 생각한다. 내 이름 내고 이꼴 그런 생각을 안 한다. 만약에 명리를 추구하지 않을 생각에 미치지 못한 것이 있으면 반드시 서둘러서 맑고 깨끗하게 하라. 그런 마음을 버릴 생각을 해라. 이제 두 번째, 얼굴 표정은 응당 정중하고 위엄이 있게 한다. 그냥 이렇게 장난꼴로 말한 거다고. 내가 쉽게 말하면 긴장해서 말한 거 상대방 그냥 읽어. 그런데 좋은 말 할 때는 반드시 그런 표정을 해야지 무섭게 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서 만약에 정중하고 위엄이 있게 하지 못한 점이 있으면 반드시 서둘러서 정신이나 힘을 한 곳에 쏟는다. 헷갈리지 않게 내가 다시 주고받는 말씨는 응당 삼가고 느릿하게 한다. 이렇게 이 말 저 말 해서도 안 되고 할 말만 하되 느리게 한다고 해요. 상대방이 알아들어야 하니까. 그 다음에 만약에 삼가고 느릿하게 하지 못한 것이 있으면 반드시 서둘러서 멈추거나 그만둔다. 쓸데없는 말 해봐야 외국이 틀어버려. 그렇게 그때는 안 해야지. 그 다음에 행동은 응당 위엄이 있고 정중하게 한다. 위험스러운 그런 것이 있어야 돼. 그래야 얕보질 않지. 그리고 정중해야 돼. 이게 뭐냐면 종국대기 하나도 두 손을 받들어서 이렇게 주는 그런 표현이 있어야 한다고 말이에요. 만약에 위엄 있고 정중하지 못한 점이 있으면 반드시 서둘러서 머뭇거리거나 기다린다.
주저한다고 하면 주저. 그 행동에 자기는 지금 옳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너무 지금 해친 일은 안 해야 돼. 정약용도 그랬어. 말도 나는 하고 싶어서 했지만 그 말이 나가서 남의 가슴에 비수 꽂은 그런 말은 절대 해서는 안 되고, 내가 하기 싫어도 예를 들어 이쪽 저쪽 잘못한 것을 네가 한마디 해주라 그런 경우 있잖아. 싫어도 만인을 위한 일이 될 것 같으면 반드시 해라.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지금 배운 것이요. 그래서 이름을 생각, 용모, 말씨, 행동 등 네 가지를 가르치는 글방이라고 했다. 이것 때문에 마땅히 해야 한다는 응당의 의자는 용모나 행동거지를 말한다. 우리가 사의 할 때 그 의자가 용모나 행동거지를, 용모와 행동거지를 멋대로 못하게 한다는 뜻이다. 이렇게 멋대로 해서는 안 된다. 그 뜻이야. 이제 그 다음이 다음 강의 이렇게 된 것이야. 이거 이제 자기 소감이요. 나이가 들어 늙어감을, 자기가 나이가 들어 늙어감을 이리저리 생각해 보니 모르는 것을 배우고 의심나는 것을 묻는 것이 쇠퇴하여 행하여지지 않은 것이 두려워진다. 몸도 익히고 벼슬도 해봤고 모든 거 다 했지만 더 이상 이제 쓸 길이 없어. 그래서 이제 후회한 거지, 이제. 그게 슬프다. 스스로가 돌이켜 반성하기를 바란다. 이렇게 이 글을 배운 제자가 됐든지 전에 들은 사람이 됐든지 이 네 가지를 생각하고 반성해 보기를 바란다. 반성. 잘 된지 안 됐는지. 그래서 1일 삼성 오신 이제 그런 대목이 있어. 거기서 뺀 말이요. 그러니까 공자 70 넘은 제자 중에 증자가 그렇게 열심히 한다. 그럼 당신은 뭐 때문에 하냐? 하루 세 번씩 나는 반성하고 사요. 일일 삼성 오신. 그렇게 큰 잘못은 안 한다. 그런데 그것은 자기 말이고 효 상징 제자예요. 그가 효. 그래서 세 번 반성한다 하니까 그것은 너무 많이 한 거니까 한 번만 해도 잘한 거다. 반성한 거지. 한 번만 반성해도. 근데 세 번이나 하니 뭐 물어볼 것도 없지. 그러고 이제 끝에 1803년 11월 10일에 글방을 개설했다. 학교를 개설한 날이요. 여기까지 딱 밝혀졌다고. 11월 10일 날은 사의재 날 해가지고 이런 행사를 한번 하면 좋잖아.
이때는 이제 음력이니까 양력으로 바꾸면 따뜻한 봄이 되지. 이날 주역의 첫머리에 있는 건괘를 읽었다. 그래서 처음에 와서 1801년 11월에 와서 한 달 지나고 1년이 되어버려. 그 2년, 3년, 이제 요거 3년에 했으니까 딱 2년 동안은 주역만 아주 달통하고 날만 읽었지. 이때까지는. 그래서 경세유표, <coughs> 아니, 주역사전, 상례사전을 그 저술로 유언을 하고 다른 책은 싹 불살라 없애도 이 두 가지는 지키고 그걸 한 구절이라도 읽어준 사람이 있으면 지금 아들 보고 나이를 더 많이 먹었으면 형님 대우, 아버지 나이면 아버지 대우를 해라. 그걸 읽어준 사람이 있으면. 그 당방이 그래서 여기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학교 개설한 날까지 왜 그렇게 개설을 했냐. 또 자기 발음까지 얘가 다 이렇게 해서 벌써 이 다음 강의는 이렇게 하고 이거 다 정리되면 이런 내용을. 그래서 우선 글자를 제대로 알아야 하기 때문에 글자별로 나중에 이렇게 이제 썸을 하려고. 그래야 강의할 때 이제 제대로 하지. 자, 오늘 여기까지 했으니까 뭐 깊은 얘기는 다 못 들었지만 도마권이라도 우리 선수 오시는 분부터 한 말씀 하세요. 들은 소감.
예. 사의재를 그냥 글자로만 이렇게 읽다가 저는 선생님이 지금 정말 깊게 풀어주신 거 있잖아요. 말씨는 부드럽고 나긋나긋. 이게 지금 저희들 피부에 와 닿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행동은 빠르고 결과가 있게, 그 다음에 생각은 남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이 깊이 있는 내용, 그 다음에 표정은 밝고 웃는 모습으로 이 사의재를 그냥 책에 쓰여 있는 글로만 읽다가 선생님께서 이렇게 우리 삶 속에 있는 그 표현으로 이렇게 해주니까 더 깊이 있게 와 닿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마침 오늘 강진 올 기회가 있어서 어떻게든지 선생님 강의를 좀 전체 녹화를 해서 이걸 편집을 하든 잘라서 방송을 하든 그때그때 제가 이제 좀 활용을 하려고 오늘 했고, 양해를 구할 것은 여러분들 화면이 나가도 괜찮죠?
예.
영상이 나가도 얼굴, 요새는 초상권 때문에 그러니까.
아, 이거 재진이 아니니까.
예. 아무튼 오늘 선생님 말씀 잘 들었고, 늘 선생님 건강하시고 우리 함께 배우는 분들도 정말 큰 축복이에요. 이런 강의를 어디서 못 듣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또 도움.
그 사의재 지금 저 복원을 제가 문화관광과장 할 때 이제 책임을 맡아서 했던, 그런 이제 장소이고 유적지인데, 그때 저 장소를 이제 물색을 하면서 우리 청강 선생님이 이제 저기를 막 그전에는 사의재 터라는 게 저렇게 안 밝혀졌잖아요.
실제 제일 고생한 분이. 못하겠다니까.
어디가 긴지도 모르고 누가 특정 짓지도 못했고, 그런데 그 당시 복원하려고 하면서 이제 청강 선생님이 여기다 이제 이렇게 하셔서 그때 그 이을미 이 아버님 이봉 그 양반이 이제 동문안에서 오래 사셨잖아요.
예. 관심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그가 주막터다는 것이 그분은 알고 계시더라고. 이제 그냥 고인이 오래 전에 고인이 되셨지만은, 그래서 거기 그 길에서 그 주막으로 건너가는 또랑에 건너가는 디딤돌 돌이 한나로 길게 있었는데 거의 몇 년 전까지 있었는데 없어져 버렸다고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만일에 그거 있었으면은 복원할 때 그놈을 거기다 좀 놀라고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이제 결국은 찾지를 못하고 그건 이제 못 놨습니다만은, 아무튼 사의재는 글자 그대로 대단히 중요한 자리임과 동시에 또 다산이 우리 강진의 귀양살이 하면서 그야말로 귀양살이의 그 뿌리를 내렸던 그런 곳이다. 또 그런 곳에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200년 전에 다산이 오늘에 다시 이렇게 살아난 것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만일에 다산이 강진에 뭐 다른 데로 유배됐다면 더 말할 것도 없고, 설령 강진으로 유배 오셨더라도 다른 장소에서 만일에 사의재 주막이 아니고 주모를 만나지 못하고 다른 장소에서 만일에 정착을 하셨더라면 또 다른 다산이 될 수 있지 않겠냐.
없어, 안 돼.
오늘의 다산은 아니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면서 오늘 청광선생님의 좋은 말씀 너무 감명 깊게 잘 들었습니다.
우리 성원.
오늘 그 강의에 또 우리 진 박사님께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참 의미가 있었고요. 이 말씨나 이게 행동거지에 대해서 사의재가 그 참 의미 있는 그 장소가 아니었던가 하는 그 교육의 장소로서 그런 큰 의미를 오늘로서 이렇게 깨달았다고 해서 참 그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뭐 다산이 이렇게 선생이 가르쳤던 행동거지와 이렇게 언행이나 말씨나 생각을 이렇게 잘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 그런 그 모토가 됐다는 게 굉장히 오늘 선생님 강의에 감사를 느낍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종국이.
예. <clears throat> 지난 몇 주간 저는 못 나왔습니다만 중간에 듣다 보니까 또 새롭고 항상 선생님이 준비하신 그 강의에 대해서 저는 따라하지 못하면서도 만족하고 더 노력해야 하겠다 하는 그런 그 자세로 듣고 있습니다. 예, 또 다산 선생님께서 1801년 11월 18일 사의재라는 글방을 개설해서 생각, 용모, 말씨, 행동에 대해서 이 뜻을 가지고 사의재라는 그 글방을 개설해서 우리 강진의 그 학자들을 많이 길러낸 부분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높이 또 평가하고 또 다시 재조명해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그 강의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우리 저, 깜마.
예, 저는 매번 이렇게 강의 들으면서도 이렇게 새롭게 이렇게 닿는 것이 있습니다만은, 사실 그 사의재를 얘기할 때 사모운동 네 가지만 갖고 쉽게 이렇게 설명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왜 그렇게 명칭을 붙이려고까지 생각을 했었던가 라는 것이 이제 좀 생각이 들고요. 지금까지 이제 그 대표하는 것이 사실은 일표이수라고 이렇게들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 성현들의 경전을 그 축약을 해서 어떤 그 우리 후세들이 뭐 어떤 삶의 지표를 설정을 하셨던 건 아닐까, 그렇게 본다고 하면 오히려 우리가 더 기억을 해야 될 건 그 사의재기랄까, 그 정신이랄까, 뭐 그것이 그 뭐 우리 강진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후세들한테 어떤 그 방향을 설정해 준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롭게 또 하나를 터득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끝냅시다.
고맙습니다.